스윙을 대략 어떻게 보느냐라고, 기간을 어떻게 보냐고 물어보셨는데요. 스윙, 시간적 대응기간, 돌파 매매는 오 일에서 십오 일, 그리고 눌림목은 한 달하고 십오 일, 한 달 보름, 그리고 박스 스윙은 삼 개월, 요렇게 보고 합니다. 돌파는 굉장히 빠르게 끝내죠. 돌파 제대로 잡아가지고 슈팅 나오잖아. 그럼 십오 일 이내에 나올 거 다 나와요. 미친 애들은 십오 일 이내에서 백 퍼센트도 갑니다. 여기서 이제 편차가 생기겠죠. 그렇다고 해서 뭐 무조건 십오 일까지 갖고 가서 먹어야 되냐, 그건 아니고, 볼벤 상단 돌파 매매를 잡았는데 윗자리 장기 이평선 십오 퍼센트 터치했다. 이게 뭐 한 삼 일 이내 나왔다. 그러면 거기서 먹으면 되겠죠. 요것도 한 달 보름 정도로 보는 건데 해봐야 뭐 얼마 안 됩니다. 얼추 삼십 일이에요. 매매일수록 삼십 일 꼬박 다 안 보더라도 삼십 일 선에서 그냥 슈팅 나올 때 먹고 나오면 돼요. 삼 개월 박스 매매할 때도 파형으로 봤을 때 파형 보면서 파형 라인 나왔을 때 그냥 챙기시면 돼요. 예. 이게 뭔 말인지 알죠? 한 종목에 큰 금액 들어가가지고 스윙을 스타트하는데 수중에 가진 돈이 삼천만 원이야. 근데 한 종목에 한 오백만 원, 천만 원, 천만 원, 뭐 오백만 원 해가지고 네 종목 들고 있어요. 하루 종일 그것만 쳐다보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힘들어서 못 들고 가지. 비중 분할에 실패했고 한 종목이 너무 소중하다 보니까 조금만 손실률 나와도 다 털려버리는 거지. 뭐 수익이 나와도 또 제대로 들고 가지도 못해요. 오백만 들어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 먹었어. 백오십만 원 수익 아니에요. 백오십만 원 수익 났으면 현실적으로 돈 되거든. 더 들고 가야 되는데 못 들고 가. 돈 아까워서. 빠지면 어쩌지? 이 생각에. 올라가는 건 다 잘라먹고 내려가는 거는 손절 안 치고. 왜? 결론은 아까워서. 아까워서 이 마인드 역시 뭐다? 욕심이다. 왜 욕심이 생긴다? 투자 금액을 크게 했기 때문에 생긴다. 높은 비중 때문에 생긴다. 이거를 벗어나고 이겨낼 수 있는 타이밍이 언제 올까요, 여러분들? 여러분들 그게 급선무입니다. 뭐 기법이 우선이냐 멘탈이 우선이냐 라고 하시면 멘탈이 훨씬 우선합니다. 강력한 이 정신력이 있어야지 여러분들의 기법을 지켜낼 수 있다. 기법 백날 배우면 뭐하노? 기법을 못 지키는데. 근데 이 기법도 사용을 잘해야 돼요. 돌파장에서 먹히는 기법이 있고, 눌림장에서 먹히는 기법이 있고, 상승 추세에서 먹히는 기법이 있고. 근데 타점은 기법 하나 배워가지고 다 똑같이만 대응해. 돌파 맥점 잡고 있다가 눌림목자로 내려왔는데 돌파 기법을 계속 지켜보고 있어. 도대체 뭐 하는 건지. 기법을 공부를 했으면 그 기법으로만 대응을 하세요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돌파를 때렸어. 돌파 스윙을 요즘 많이 하시니까 볼린저 상단을 돌파하는 부위에 타점을 잡는데 장기 이평선을 동시에 골든 크로스 하더라. 또는 비타민 라인이 부위에 들어와 있어서 타점을 잡았다. 어 근데 금밭이 동시에 들어왔어. 금밭 시장 라인에서 딱 타점 잡고 스타트. 예를 들어서 볼벤 상단, 장기 이평 돌파, 비타민 돌파, 그리고 금밭 출몰 딱 봤을 때 네 가지의 기준이 들어와서 타점을 잡았다. 오케이, 콜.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 꺾이면 손절 쳐야 될 거 아니야.
볼밴 상단을 이탈하든 장기 평선을 이탈하든. 금밭은 사실 좀 추세 이론이기 때문에 늦게 따라와요. 금밭 보고 잡았는데 은밭에 떴을 때 팔면 손절 라인이 좀 길어서 안 돼. 솔직히 볼밴 상단 이탈해서 팔게 되면 돌파 영역에서 너무 빠른 손절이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. 그럼 장기 평선하고 비타민 라인에서 자르는 게 현실적으로 좋아요. 대응적 기준에서. 근데 이런 걸 이제 공부를 해야겠죠. 평균적으로 그렇다는 거죠. 올 한 해 주식 하시는 분들 뭐 이런저런 여러분들이 주식뿐만 아니라 사람 살아가는 게 다 비슷비슷하고 똑같은 부분이 좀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이천이십 년 십이월이에요. 지금이. 이천이십 년 어떻게 보냈는지 지금 한 이 주가량 남았죠. 정산해 보세요. 무엇을, 여긴 주식방이니까 여러분들의 주식을 이천이십 년 동안 했었던 내 매매가 과연 옳았는지 틀렸는지 스스로를 냉정하게 판단해 볼 수 있는 구간이 필요하다는 거지. 내 매매가, 여러분들 매매가, 여러분들이 했었던 매매가 이겼냐고 졌냐고. 돈 안 들이고 돈 벌 수 있는 기본기입니다. 기법보다 어떻게 보면 선행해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케어해주고 진짜 잡아야 되는 종목이 어떤 건지를 검증해주게 될 겁니다. 잡았으면 들고 가라. 이거를 좀 더 깨달을 수 있게 해줄 거예요. 이천이십일 년도 계획하고 일월달 들어갔을 때 어리버리 해가지고 우왕좌왕 하지 말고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달에를 이기려 그러면 지금부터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. 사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이천이십 년이 정산이 어떻게 끝났는지 확인을 하고 꼭 짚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준비 안 돼 있어요. 어쩔 수 없죠. 지금부터라도 준비하시는 분들이 되시기 바라고요. 매매 일지 작성하세요. 매매 일지 작성하면 준비가 되실 겁니다. 예.